오늘 수험생들 수능 준비하시느라고 고생하셨고요. 우리가 시험을 볼 때 보면 영어 독해를 하든 아니면 국어 문제를 풀든 뭘 풀어도 막 푸는데, 아, 됐다, 이제 아, 파악했다라고 생각해서 딱 답을 적었는데 정확한 점검이 안 돼서 이게 가끔씩 틀리는 문제들이 있어요. 안녕하세요. 서울에서 팔극권 태극권 쿵푸 우슈산타를 수련하고 있는 쿵푸하자 주관장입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제가 앞에 시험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렸는데, 우리가 헬스 같은 것을 하더라도 레그 레이즈 예를 들어볼까요? 이렇게 누워서 이렇게 다리 들어올리기 하는 운동인데, 허리를 이렇게 평평하게 만들지 못하면 이렇게 하면서 허리 쪽으로 계속 무리가 가서 허리를 상할 수 있는 운동이잖아요. 웨이트 트레이닝 같은 경우 보면은 팔의 각도나 벌리는 정도나 이런 거에 따라서 근육이 자극되는 부위가 다르고 어느 부위, 어느 부위, 어느 부위를 단련시키고 어느 부위를 운동한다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하시죠. 제가 사부님께 배운 쿵푸는 모든 동작을 할 때 항상 신체 전반을 연결하는 훈련을 합니다. 그래서 팔굽혀펴기를 하더라도요, 대흉근, 혹은 삼두근 어떤 그런 식의 운동을 하는 게 아니라 전체로 보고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손끝까지 힘이 연결되고 압을 맞추고 이런 걸 유지하면서 팔굽혀펴기를 하도록 이렇게 훈련을 합니다. 우리가 동작을 미묘하게 다르게 하면 어느 특정 부위의 근육에서 자극을 느끼고 못 느끼고 이게 바뀌어지는 것처럼, 전통권에 있어서 손과 발의 모양 이런 것들이 때로는 작은 차이지만 좀 더 강한 기운의 느낌이나 어떤 손에서 느껴지는 자극점을 좀 높여주기도 합니다. 제가 처음 태극권 이제 지도를 하게 된 게 2014년 정도였어요. 네, 태극권을 배우러 오신 분이 다른 데서 이제 태극권도 수련하시고 형의권도 수련하시고 이러고 오신 분이었는데, 태극권에서 처음에 시작할 때 훈련하는 태극장, 그러니까 혼원장이라고도 하는데 저희 무관에서는 태극장이라고 항상 불렀었거든요. 태극장을 세웠는데 기운이 바로 느껴진다고, 그 전에 다른 데서는 그런 거 못 느꼈다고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저는 사실 원래 기운을 잘 못 느꼈기 때문에 그냥 그런가 보다 했어요. 그리고 나서 이분이 태극권을 배우시다가 몇 달 뒤에 형의권을 배우겠다고 해서 형의권 3채식을 잡아드리게 됐는데, 형의권 3채식을 딱 잡아드리자마자 본인이 오, 이 기운이 이렇게 연결되는 게 느껴진다고 그러면서 이 손에서 이렇게 기운이 잡힌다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우리가 웨이트에서도 어떤 동작을 예를 들어서 플랭크를 하더라도 이렇게 하느냐, 아니면 이렇게 하느냐, 아니면 또 여기서 이렇게 하느냐, 이걸 벌리느냐, 팔굽혀펴기를 하더라도 이걸 이렇게 해서 하느냐, 아니면 이렇게 해서 하느냐, 아니면 이렇게 해서 하느냐, 이렇게 해서 하느냐, 각각이 부상의 위험을 야기하기도 하고 어떤 동작은 좀 더 강한 자극을 주기도 하고 어떤 동작은 자극되는 부위의 포인트가 달라지기도 하고 이런 것처럼 쿵푸에서 요구하는 그런 훈련의 개념에서 설명해주는 그런 것들도 그런 개념을 갖고 있습니다.
전기선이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 딱 닿아야 전기가 통하잖아요. 그걸 역할해 주는 게 스위치잖아요. 또 평소에 떨어져 있다가 딱 붙으면 바로 불이 들어오고, 전화번호, 핸드폰 번호가 번호 하나가 틀리니까는 어머니한테 전화가 가야 될 게 친구한테 전화가 가죠. 이런 일들이 생기는 것처럼 그런 디테일함을 훈련하는 게 바로 쿵푸에서 요구하는 그런 일들이 있습니다. 권법이 그냥 동작이기 때문에 그냥 춤이고 댄스고 뭐 그런 게 아니고요. 그 동작 속에서 에너지의 흐름, 기의 흐름, 그리고 힘의 흐름 이런 거를 훈련하기 때문에 그렇게 동작이 만들어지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대표적인 것 중에 하나를 말씀드리자면, 오늘 요 하나 말씀드리자면, 검지손가락을 이렇게 살려줍니다. 이런 식으로요. 제끼는 게 아니고요. 안으로 숙이는 게 아니고요. 중립 상태를 유지하는 이런 느낌이죠. 그래서 기를 잘 느끼시는 분들은 이걸 하나 세워드리면은 동작이 되게 많이 달라지고 느낌을 잘 받으세요. 그래서 혹시 태극권을 수련하시거나 팔극권을 수련하실 때 참고가 되실 수 있어서 제가 이거에 대한 설명을 오늘 드렸고요. 이게 작은 것 같지만 사실 이런 내용들이 하나씩 두 개씩 모이다 보면 본인 몸의 변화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쿵푸의 디테일에 대해서 설명해드리면서 손의 움직임에 대해서 하나 말씀을 드렸고요. 이게 뭐 간단한 것 같지만 태극권에 계속 손을 펴고서 이렇게 움직이잖아요. 그래서 이 손가락에 중요한 부분이 있어서 오늘 좀 말씀을 드려봤어요. 실제로 이제 수련하는데 다른 데서 습관이 좀 돼 있는 사람들 같은 경우는 이걸 계속 이렇게 지도를 해주는데 이걸 못 고치더라고요. 예전에 팔극권 할 때도 이런 친구들이 있었어요. 못 고치더라고요. 손 모양이 되게, 손 모양의 이런 거에서 기운의 작용 같은 것도 많이 달라지고 힘의 흐름도 많이 달라지는데 못 느끼시는 분들도 좀 있더라고요. 제가 오늘 말씀드린 부분은 태극권 수련하실 때 한번 적용해 보시고 팔극권 수련하실 때도 한번 적용해 보세요. 그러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오늘은 제가 쿵푸의 디테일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려봤고요. 그 디테일함과 함께 손의 모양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이게 사실 손 모양이 또 나오기 시작하면 얘기가 또 되게 많아요. 할 얘기가 많은데 간단하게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고요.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 다른 말씀으로 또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서울에서 팔극권 태극권 쿵푸 우슈산타를 수련하고 있는 주관장이고요. 다음에 또 다시 다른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